네, 오늘은 강원도 평창에 위치한 가산 이효석의 문학의 숲을 방문하고 있습니다. 꼭 한번 가고 싶은 문학의 공간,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하나의 문학 작품을 가지고 만들어진 문학의 숲이죠. 아마도 세계에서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아이디어의 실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 장면은 아들 동이가 네, 이효석을 구하는 장면의 내용입니다. 네, 여기 오시면 정말 그 문학작품 하나를 다 경험하고 가실 것 같습니다. 아름답게 꾸며진 조경의 모습은 정말 아름답고 곳곳에 있는 가산 이효석 작품의 내용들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